오빠, 와 대박.
어?
우리 복권은 오빠, 왜 오늘 이런 더운 날씨에 우리 어디 캐리비안베이에서 놀지 않고 여기 신사역에 왔을까?
나도 이렇게 더울 줄 몰랐는데 그래서 내가 기분 좋게 해주려고 꽃도 사줬잖아.
어, 꽃이 이쁘지. 아, 근데 여기 보니까 성형외과 되게 많잖아.
성형외과 많지 여기.
아, 오빠가 데이트하려고 온 게 아니고 나한테 집안 데리고 온 게 아니야? <laughs>
어? 마침 저 뒤에 지방이가 있네. 아니 뭐 뺄 게 어디 있다고. 놀러 온 거지.
신사역에도 오랜만에 왔으니까 재밌게 데이트 하자.
좋아. 도쿄에서는 한국 식당 있더니 서울에는 이제 일본 식당이 있네.
그러니까 이제 굳이 뭔가 비행기 타고 어디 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.
그러게.
<laughs> 그러면 우리 양고기 먹으러 갈까?
좋아.
아, 배고파. <laughs>
어. 아, 벽에 슬램덩크가 있네.
포뇨도 있어. 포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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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기 물고기.
시원이라 너무 많이 봤네.
<laughs> 어, 이거 두 개 시키자.
먹어봐.
와, 엄청 커.
숙주랑.
아, 아, 꿀잠 잤어.
오늘 일찍부터 준비해서 그런지 너무 피곤해서 우리 한 십오 분 잤지.
양고기 먹고 바로 호텔에 체크인하고 바로 잤지. <laughs> 아, 근데 이제 칸나에서 놀다 보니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하나 생각이 있는데 우리 여기서 집 사면 어때? <laughs>
좋지. 그럼 일단 복권 당첨돼야 될 것 같은데.
어, 그때 내 성격도 특친 봤었을 때 내가 이런 거에 약간 재능이 있다고 써 있었잖아.
어. 음. 투기나 그런 거에 재능이 있다고 했지.
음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복권 사서 만약에 돈 많이 이기면 우리 여기서 바로 부동산도 알아보고 집 찾아보자.
어.
<laughs> 그러면 일단은 복권 사러 가볼까? 고고. 우리 복권 샀어요.
오늘 태어나서 처음으로 복권 샀는데 삼천 원이라고 해서 카드를 내밀었거든. 근데 카드는 불법이래.
<laughs> 오빠가 콩밥 먹게 되네.
복권 나 카드로 살 수 있는 줄 알았어.
결국은 현금으로 샀지. 이거 얼마였어?
삼천 원.
아, 근데 보니까 일 등 가면 진짜 많이 준다.
어. 오억.
어, 오억 주네.
재밌는 게 카페 왔잖아. 하필 이 카페도 약간 다 부서져가는 느낌의 그런 감성 카페네. 저기 막 다 금가 있고 딱 복권 끓기 좋은 느낌인데.
그러게. <laughs> 근데 이거 어떻게 긁어?
어?
여기 긁어야 해?
긁어봐. 없어지면은 어, 되겠지?
여기 큐알코드, 큐알코드 집어서 알려주나?
응? 저 그림 과일들 그거.
아, 이거 긁은 건가?
<laughs> 어떻게 알아봐?
나의 숫자 일, 이, 칠, 사, 구, 팔.
음. 뭔데 이게?
너희도 긁어봐.
보는 방법 검색해봐야겠다.
<laughs> 아, 진짜 너무 웃기다. 그 숫자가 다르네. 나의 느끼기에는 이 숫자를 보고 그 다음에 이 큐알코드 아마 집어서 저기에는 아마 쓰는 거야.
음. 음.
그래서 이제는 알려주겠지?
난 딱 긁으면 바로 당첨 얼마 이렇게 적혀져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.
아마 옛날에 그랬었을 것 같은데 요즘 그런 큐알코드 유행이잖아. 그래서 그렇게 바꿔주지 않았을까?
숫자가 다 다르긴 하네.
큐알코드.
내가 그거 검색해볼게. 어떻게 해야 되는지.
아니야, 이, 이거 이렇게 될 것 같다.
안 되네.
큐알코드 그냥 있는 거 아니, 아닐 거 아니야.
안 되네요. 내가 공부를 해봤거든. 여기 행운수 번호랑 이 안에 이게 나의 번호야, 여섯 개가.
아,
이거랑 숫자 같은 게 있으면은 여기 보면은 만약에 이게 팔이고 이게 팔이야.
응.
그러면은 오억 원을 받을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여기 구 없고 여기는 일이 있어.
일천 원.
천 원 벌었어. 천 원 써서 천 원 벌었다.
그러니까 내, 내가 말했잖아. 우리 일 등이라고.
근데 우리 그래서 마이너스 이천 원 됐어. 삼천 원 써서 천 원 벌었다.
아, 그러면 강남에서 집 못 사겠네.
와, 미쳤다.
오빠, 우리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?
먹어보자.
내가 마지막으로 막걸리 제주도에서 먹었는데 오빠가 그때 나를 속였어. 오빠가 한 잔만 먹고 안 먹겠다고 했는데 나한테 다 먹으라고 했더니 나 아침엔 지금 죽을 건 줄 알았어.
아, 막걸리가 숙취가 심해.
아, 진짜 이거 먹고 어떻게 살아남을지 모르겠어. 이거 봐.
와우.
오, 엄청 맛있는데?
맛있어?
달콤하면서 탄산 음료수 있잖아. 그런 느낌도 조금 있어. 우리 치즈 감자전도 시켰잖아. 엄청 잘 어울리겠다. 짠! 감자 치즈전! 와, 여기 치즈 안에 봐봐.
와우.
우와. 이거는 뭐야?
꿀, 꿀.
그 피자 있잖아. 굴 찍는 거.
고르곤졸라.
어.
뜨거울 것 같은데?
미쳤어.
막걸리가 저절로 들어가는 맛이야.
와, 오빠, 너 힘 세지?
어. 어.
나를 들고 갈 수 있지?
<laughs> 많이 먹어.
짠!
짠. 이래야 일어나봐.
아, 오빠 또 좀 더 자자.
아, 막걸리 마셔가지고 숙취 심하지.
아, 머리가 진짜 겁나 아파서 진짜 죽을 것 같다.
자, 이거 마시고 정신 차리세요.
이거 뭐, 뭔데 이게?
이거 마시면 좋을 거야.
이거 제이팍이잖아.
어, 맞네.